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친구들을 만나서 저녁 먹기로 해서 준비했어요. Get ready with me를 찍어볼까 하고 켰다가 그냥 아, 편집할 게 너무 많아서 이미 <laughs> 오늘은 안 찍었는데, 아니 머리를 염색을 했더니 이게 와인빛이 돌면서 어두워졌잖아요. 그랬더니 이런 코랄, 이거 지금 코랄은 아닌데 제가 코랄을 발라봤더니 되게 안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알마니 립인데 몇 번이지 이게? 육백일 번, 알마니 육백일 번인데 얘가 되게 보랏빛이 살짝 돌면서 제가 갈색 머리 했을 때는 좀 안, 안 어울렸거든요? 근데 이렇게 어둡게 하니까 괜찮네요. 옛날에도 제가 한번 이렇게 어둡게 했을 때 이 립을 되게 자주 발랐어요. 오늘도 귀티했고 그냥 오늘은 이런 셔츠에 이런 안 붙는 바지 입었어요. 저는 오목교에 왔어요. 여기는 파라곤. 안녕?
안녕하세요.
<laughs> 나한테 이거 <laughs> 뭐죠? 뭐죠? 굉장히 어색해. 저희는 돈까스를 먹을지 찜닭을 먹을지 고민하고 있어요.
셋째 앞이야.
저희는 결국 돈까스 먹기로 했어요. 여기 김치나베 돈까스가 그렇게 맛있대요. 어디 있어 그게?
그 너도 안 먹어봤으면 먹어봐. 진짜 맛있어.
그니까 나 그거 먹어보고 싶어.
이거 이거 이거.
아, 이거야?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이거. 이게 그렇게 맛있대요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<laughs> 꿀잼. 깨부수기.
엄청 가, 난 가루가 나도록 부수지.
그래?
스트레스 푸는 거야.
맞아, 그치. 재밌어, 이거. 너도 좀 할래? <laughs> 니 건데. 재밌어. 감사연. 스트레스.
이제 또 이 정도면 됐어. 양보해주지 뭐.
야, 거의 다 한 거 아니야? <laughs> 없는데? 히레가스.
지금 영상 찍고 있는 거야?
어. 오, 대박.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 여러분, 저는 친구들이랑 잘 놀고 집에 가고 있어요. 가는데 이거 이디야 토피넛 라떼가 엄청 먹고 싶은 거예요, 갑자기. 그래서 사가지고 가고 있어요. 눈부셔. 야간에 좀 이렇게 찍는 거 좋네요. 잘 되네요. 우리 미러리스 씨는 빛을 찾아다녀야 했는데 좋은데요? 너무 맛있어요, 이거. 엄청 달거든요? 근데 한 번씩 꼭 먹고 싶어지는 때가 있는?
요새 막 뭐가 땡기는 게 되게 많아요. 짠! 저는 샤워하고 세수도 하고 왔어요. 오리진스 팩을 해볼 거예요. 오늘이 수요일이거든요? 그때가 토요일에 팩을 했는데 한, 음, 사 일 만에? 오 일 만에 하는 건데 약간 요런 데가 또 다시 오돌토돌해졌어요. 그래서 제가 어떤지 비교를 진짜 오늘은 조금은 더 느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는 요렇게 팩을 발라주고 십 분간 말리고 오겠습니다. 얘가 요렇게 굳었어요. 그래서 지금 말을 잘 못해요. <laughs> 세수하고 다시 올게요. 세수를 하고 왔는데요. 확실히 이런 데가 진짜 맨들맨들해져요. 사실 제가 뭐 지금 피지나 그런 거 말고는 다른 컨디션이 피부가 괜찮은 지금 때라서 나머지 효과를 뭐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뭐 여드름이나 그런 거? 근데 사실 얘가 여드름을 위한 팩은 아니기 때문에 어, 각질과 피지를 위한 팩이라서 근데 요런 데가 진짜 진짜 많이 부드러워져요. 저는 이렇게, 어, 로션도 다 바르고 다 했으니까 이제 얼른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밤 되시기를 바라며 안녕히 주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아이고 너무 더워요 지금. 잠깐 나갔다 왔거든요. 근데 오늘은 엄청 덥네요. 아, 저 그리고 이거 아 시끄러워. 저희 집 앞에 지금 공사를 해가지고 제가 그때 캐즈 운동화가 아니라, 음, 단화를 빨았잖아요. 그게 다 말랐는데 짜잔! 요렇게 제가 왜 휴지를 해놨냐면 그런 세제 같은 게 덜 빨리면은 황변이 나타날 수 있대요. 그래서 이렇게 세제가 덜 빠진 황변은 휴지를 덮어놓고 말리면은 빠진대요. 근데 진짜 신기하게 휴지가 이렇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누리끼리 해진 부분이 있어요, 진짜. 엄청 하얘지지 않았어요? 짜잔! 대박, 그쵸? 다 빨고 나니까 괜찮아요. 이런 옆면 같은 데도 엄청 깨끗해지고 그 빨았을 당시에는 그냥 좀 그렇게 하얗진 않았거든요. 여기가 살짝 누러, 누리끼리 해요. 괜찮아요, 이 정도는. 저는 완전 만족입니다. 신발 성공했어요. 저 정도면은 몇 번 더 신겠, 신겠네요. 몇 개월은. 다음번에는 새로 사야죠. 너무 오래 신기도 했어요. 어쨌든 저는 지금 너무너무 더워서 커피를 좀 마시려고요. 아이스로. 아, 커피를 마시지 말까요? 이따가 마실까?
어떡하지? 고민이 되네요. 커피를 지금 마실까요? 아니면 뭐 두 잔은 먹어도 되는데 요즘에 잘 안 먹어서. 그러면 지금은 내려먹고 이따가는 사 먹고. <laughs> 저는 이렇게 커피를 마시면서 택배 온 거를 조금 뜯어볼게요. 그 저희 집 베란다에 정말로 요만한 틈에 넣을 선반을 제가 찾다가 사실 지금 저기 조그맣게 요, 요 선반도 되게 얇아요, 여기가. 그래서 아, 저거를 다시 사야겠다 하고 찾다가 발견해가지고 주문했는데 걔가 왔어요. 짜잔! 요렇게 생겼어요. 까사마루 사 단 요술 선반입니다. 오, 얘는 색깔이 하얀색이 아니네? 헐. 어, 뭐 상관은 없어요. 굳이 하얀색이 아니어도 돼. 이렇게 되게 얇아요, 여기 세로가. 그래서 요런 자, 작은 틈 사이에 넣을 수 있게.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조립해서 쓰는 거예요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바퀴도 달 수 있는데 전 바퀴는 달지 않겠습니다. 음. 아, 우와, 좋다. 헉, 좋다. 제가 저거를 샀을 때는 이런 거 칸막이가 없었거든요? 근데 여기는 이렇게 칸막이를 따로 주네요. 좋군요. 됐다. 짜잔! 요렇게 완성! 얘를 어디다가 놓을 거냐면요. 여기다가 넣을 거예요. 여기. 요 틈에다가. 한번 요거를 치워볼게요, 제가. 오! 쏙 들어갔어. 완전 좋은데? 아, 왜 이렇게 기울었지, 근데? 얼마? 이 김을 이렇게 쏙 넣어가지고 이렇게 정리했어요, 대충. 아직은 넣을 물건이 없어서 그런데 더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렇게 조그만 틈에도 물건을 보관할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똑같은 거거든요, 사실. 그 물론 같은 제품인지 모르겠어요. 같은 회사. 근데 이렇게 얇은 비슷한 이런 느낌의 저거예요. 선반이에요. 아, 완전 좋은데? 아, 뿌듯하다 되게. 이게 착 들어갔을 때 그 쾌감 아시나요, 여러분? 저는 그럼 이제 커피를 좀 마시며 영상을 얼른 일단 업로드 하겠습니다. 편집은 다 했어요. 어, 향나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일요일이고 저는 교회 가려고 가고 있어요. 버스 뭐, 아니 뭐야.
하나가 돼서 하는 분위기가 아니었는지. 앞에 사람이 없이 훌륭하게
진짜, 진짜 무섭다. 저는 예배 다 끝나고 혼자 쉬고 있어요. 아, 저 귀찌를 좀 몇 개 샀거든요. 그때 옛날에 제가 하울 영상 찍었을 때 구독자님이 귀찌 사이트를 알려주셨어요. 거기서 되게 예쁜 거 많다고 그래서 귀찌 사서 오늘 했어요. 근데 생각보다 되게 티 안 나고 괜찮지 않아요? 저는 되게 생각보다 자연스러워서 좋더라고요. 물론 이게 또 조금 티가 나는 디자인도 있는데 아, 이 정도면 뭐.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하고 왔어요. 아, 너무 좋아요, 날씨가 오늘. 씁시다. 아. 여러분, 저는 친구들을 완전 급, 급 만나서 같이 놀고 등촌 칼국수 먹고서 지금 집에 왔어요, 일단. 근데 지금 좀 졸린데 트루 언니 생방송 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다른 분들도 아까 집에 도착해가지고 카메라를 껐는데 어쨌든 그래서 좀 피곤하고 졸려가지고 놀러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편하게 추리닝 입고 가보려고요. 아, 흑석까지 갔다 왔거든요, 제가 지금. 그랬더니 힘드네요. 아직 모자를 안 써도 돼요, 여러분. 제가 머리가 그렇게 떡지지는 않았어요. 아, 이게 검은게 약간 좀 어둡게 염색을 하면 되게 금방 떡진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떡이 진짜 금방 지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<laughs> 약간 그렇더라고요. 검은 머리의 단점. 아, 그래도 추리닝 입었더니 편하고 좋네요. 한번 가봅시다.